네, 원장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조금 드릴 건데 이거에 대해서 그냥 솔직 담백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간단하게 일단 원장님 치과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어, 저희 치과는 아, 사십여 년간 송파동에서 어, 개업 어, general dentist로서 어, 꾸준하게 개업을 했던 이런 치과입니다. 예.
혹시 주력으로 이렇게 가장 진료를 많이 하는 이런 치료나 진료가 있을까요?
어, 아, 그렇진 않고요. 어, 저희 그 치- 치료 개념이 모든 거를 전부 다 해결할 수 있는 어, 치과를 모토로 해서 어떤 분야든지 highest가 아니고 higher 정도.
아,
이건 최고는 될 수 없어도 그 차선으로 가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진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치과가 되도록 노력을 했었습니다.
아, 예, 좋은 뜻으로 되게 진- 진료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음,
음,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혹시 기존에 사용하셨던 개구기나 뭐 이런 석션 장치가 혹시 있으셨을까요?
음, 음, 음. 아, 여러 개를 많이 사용했었어요.
어, 뭐
그러니까 지금 시중에 나오는 건 거의 대부분 다.
대부분 다 사용을 해보셨어요.
예, 예.
네. 그리고 다음 질문 들어가면 저희 이제 회사에서 개발되었던 구십구 석션 블록을 어, 원장님께서 사용을 해보셨는데 혹시 그게 도움이 크게 되셨었는지 시술하실 때.
음, 음. 어, 굉장히 도움이 됐었습니다.
음, 그렇다면 실제 사용을 하셨을 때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어떤 것이 있으신지.
음, 음. 우선 첫 번째, 그 여러 복잡한 장치가 필요 없다는 거죠.
음,
여태까지 일 인 석션 할 수 있는 그런 기구들이 뭐 그냥 무슨 arm이 필요하고 막 그렇게 그 여러 가지 장치가 부착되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 좀 복잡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상당히 간편해졌고 그리고 비용도 많이 안, 안 들고 어, 하기 쉬운 어, 아주 간, 심플한 제품으로 나와서 너무 쓰기가 편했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만족스러운 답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네. 그리고 그러면 보통은 이제 사용을 하실 때 시술할 때는 보통 뭐 prep이라든지 어떤 특징적인 뭐 어떤 치료하실 때 주로 사용을 하셨던 시술이 있으셨을까요?
음, 음. 야, 그렇죠. 이게 앞, 지금 이제 그 보조 인력들의 문제로, 어, 그 혼자 일 인 진료할 수 있는 어, 그런 치과들이 이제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어, 이 여러 명을 많이 보는 이런 환자보다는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 환자들, 예를 들어서 composite prep을 하거나 어, crown prep을 하거나 이럴 때 석션을 오랫동안 사용하는 그런 어, 상황에서 어, 그 보조 인력 없이 어, 아주 편하게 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구였습니다.
네. 네.
어쩔 때는 손이 서툰 보조 인력 있는 것보다 더 나을 때가 있었어요.
아, 그 정도로 만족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혹시 그러면 치위생사분들도 사용을 한번 해보셨을까요? 아니면 그냥 원장님께서만 사용을 해보셨을까요?
어, 아직 치위생사는 그 많이 사용을 안 해봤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나온 지 이렇게 오래된 제품이 아니고 그래서 아직 어, 그 굉장히 바쁠 때 치위생사들은 굉장히 왔다 갔다 하면서 하기 때문에 혼자 앉아서 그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이런 치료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스케일링도 빨리빨리 끝날라 그러고 이러다 보니까 어, 원장한테 특히 그 유용한 어, 기구지.
아, 네. 네. 네.
어, 위생사는 스케일링 정도 할 때, 어, 천천히 꾸준 어, 세세하게 스케일링 할 때, 이럴 때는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예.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구십구 석션 블록을 끼웠을 때 환자분들이 이제 직접 바이트를 물, 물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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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환자분들 반응은 좀 어떠셨었는지?
어, 환자분들 반응은 그렇게 특별한 반응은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어, 그걸 직접 물어보지는 않고 환자분들이 이런 걸 해본 경험이 별로 없었으니까.
어, 없던 거죠.
그런데 제가 그 느끼는 거는 예전에 블럭 같은 경우는 어, 석션하고 같이 됐던 블럭들이 있었는데 굉장히 딱딱했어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어, 불편했는데 아주 소프트하고 그 재질이 이제 부드러우니까 어, 환자분들한테도 크게 그, 그 영향이 많이 가지 않는 것 같고 내가 쓰기에도 아주 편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혹시나 좀 이제 환자분이 꼈을 때, 아, 좀 불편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혹시 다른 치과 선생님한테 추천해 주실 의향도 있으신지, 만약에 추천을 하시게 된다면?
음. 아, 하신다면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아, 적극적으로 추천해 보실 의향이 있으세요?
예.
혹시 추천하신다면 어떤 진료과나 치과 규모?
아, 규모와는 상관이 없이 어, 혼자 그 crown prep을 많이 하거나 어, 이제 치아에 그 composite 어, prep을 하거나 할 그런 오랫동안 혼자서 해야 되는 그런 환자들을
네. 네. 네, 네. 네.
위주로 보통 일반적인 환자들이 다 많죠. 그런 환자들이 그런 곳에 아주 유용하게 예, 사용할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prep 할 때 좀 대체적으로 많이 쓰일 것 같다는 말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질문으로 혹시 저희 제품에 바라는 점이나 혹시 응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지금 뭐 이런 그 좋은 제품들을 아주 많이 생산하고 더 치과에 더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 주시는 어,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아, 네. 오늘 귀한 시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오늘 그리고